원고가 있습니다만 원고를 무시하고 간략하게 가급적 삼 분이 안 걸리도록 시간 동안에 제가 윤석열 대통령의 관계에 있어서 인간적인 면, 지금까지 삼십 년간 같이 왔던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제 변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말 그동안 심도 있는 재판 진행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검사 윤석, 윤석열이 삼십 년 전 처음 검사로 임관되어 왔을 때부터 서울검사장, 검찰총장, 대통령 후보, 대통령이 되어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직접 또는 먼 발치에서 줄곧 지켜보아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경험한 바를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의 생각에는 공직에 있어서는 국가는 정의롭고 자유로운 민주주의 국가여야 하고 국민의 나라의 주인이어야 한다는 항상 그런 기였습니다. 그의 유명한 이야기, 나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는 말을 이를 대변하고 있다고 봅니다. 인간 윤석열은 너무나도 인간적인 사람이었고 사람 냄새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하기를 좋아했고 특히 시장에서 어려운 장사를 하고 있는 그분들과도 만나는 사람들과 항상 있기를 즐겨했습니다. 또한 거짓은 진실을 덮을 수 없다는 소신이었고 거짓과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였고 본인이 다른 사람에게 시키지 아니하고 항상 직접 일선에 나서서 진두지휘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이 재판과정에서 느끼셨겠지만은 많은 지휘관들한테 본인이 직접 지휘하는 건 거의 검찰 시절부터 하는 품성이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검찰총장이 되는 과정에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본인을 선택해 주신 문재인 대통령에 대하여도 개인적인 정리보다는 공직자의 본분을 선택하여 살아있는 권력에 저항하여 소신을 관철하였고 그 직분에 충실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정치에 입문하는 과정이 그랬습니다. 정치에 입문해서도 이러한 그의 생각과 소신은 말과 행동으로 국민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일찍이 아리스토텔레스께서는 인간은 사회적 동물, 즉 정치적 동물이라 했습니다. 그가 나온 수사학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법은 과거에 대한 언어이며 정치는 미래에 대한 언어라고 하였습니다. 법집행기관인 검찰에서 실체적 진실만 밝혀 이런 법의 균형에 따라서 유무죄만 따지고 처벌하는 그런 상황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정치는 국회의 미래를 설계하고 이를 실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검사로서의 평생을 살아오다가 뜻하지 않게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떠밀려, 떠밀리다시피 해서 들어선 정치를 하면서 상당히 고민을 하고 힘들었다는 건 저는 가까이서 듣기도 했고 또 그 사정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까지 초임검사 시절부터 대통령이 이기까지 한결같은 자유민주주의 시장 질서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상계엄 선포 과정에 있어서도 그의 평생 살아온 그런 소신, 그런 연장선상에서 보아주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결론을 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른 변호인들이 다 말씀드려서 저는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구인 측에서는 주장하는 여러 가지 윤석열의 인간 문제, 불소통 문제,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이러한 거대 담론들은 피청구인 역시 잘 알고 있고 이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불행하게도 그러한 소통과 타협을 할 수 있는 길마저 거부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결코 윤석열은 불소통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을 좋아하고 사람과 이야기를 좋아해서 앉으면 다섯 시간, 여섯 시간을 이야기를 합니다. 저하고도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불소통이 되고 그렇겠습니까? 감히 말씀드립니다. 재판관님들. 절대로 불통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단지 자기 소신이 확실합니다. 자유민주주의와 국민 주권에 대해서는 확신, 확신합니다. 너무 그런 데 대해서는 집착하기 때문에 제가 어떨 때는 꾸짖을 때 있습니다. 왜 그렇게 집착하느냐? 정치라면 유연해야 된다 좀. 그런 것이 오늘의 이 상황까지 왔다고 생각해서 저 역시도 지켜본 선배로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지금 결론적으로 우리의 정치가 정말 미래에 대한 설계를 하고 있느냐 하는 생각에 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젊은이들이 걸머갈 미래에 대해서 그들에 대해서 어떤 나라를 넘겨주겠다는 생각보다는 오직 정권 탈취와 면책 특권을 가질 국회의원이 되어 헌법기관이 되길 원하는 것이 아닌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치하는 분들이 미래 국민, 앞으로 저희들은 가고 없습니다. 그때쯤은. 그분들은 그 젊은 세대에게 무엇을 남길까 한 게 대해서 이 자리에서 고민을 해주시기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만은 바쁘신 중에도 제가 또 말을 더 드리기 못해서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런 윤석열의 인간적인 면, 그의 정치적 소신 이런 걸 하시면서 청문책에서 주장하는 여러 가지 거대 정치인으로서의 거대 담론은 역시 잘 알고 있고 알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너무 많은 기대를 하시고 그게 또 맞습니다. 그 말은. 그렇지만 사람이 그래서 이제는 모든 국민들은 비상계엄을 통해서 진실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의 이러한 인간 윤석열에 대한 조그마한 생각이 우리 존경하는 재판관님들의 결심에 조그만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장시간 동안 감사합니다.